오모이키리 돈 이란 방송은 2009년에서 2010년에 걸쳐 니혼TV 계열사에서 방송되었던 낮 와이드쇼입니다. 이 방송이 심령현상이 아니냐며 난리가 났던 방송사고, 그리고 검색해서는 안 되는 이유, 또한 방송이 종영되게 된 이유를 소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모이키리 돈은 니혼TV 계열사에서 2009년 3월 30일부터 2010년 3월 26일까지 방송됐던 와이드쇼입니다. 오전 10시 25분에서 11시 25분까지가 1부, 11시 55분에서 13시 55분까지가 2부인 2부 구성으로 되어 있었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방송되었죠. 2부의 통합사회를 나카야마 히데유키 씨, 1부의 사회를 요일별로 나누어 비비루 오우키 씨, 오카다 케이스케 씨가 맡고 매일 바뀌는 레귤러 패널로서 도쿠미츠 카스오 씨와 쿠사노 히토시 씨가 출연하고 있었습니다. 낮 시간대에 버라이어티 프로 겸 정보방송으로 사랑받은 오모이키리 돈이었습니다만 2009년 8월 6일 목요일 방송에서 두고두고 입방아에 오를 것 같은 무시무시한 방송사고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우선은 문제의 방송사고 장면을 디지털 방송판과 아날로그 방송판으로 나누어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보여드릴 게 디지털 방송으로의 사고 장면입니다.
あれ、動物は今何歳なの？
この放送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
방송 종료 인사로 카메라 앞에서부터 뒤로 쭉 늘어선 출연진들. 나카야마 히데유키 씨의 오모이키리라는 외침에 돈! 이라고 답하는 외침이 끝난 뒤 바로 화면에 이변이 일어납니다. 우선 화면이 멈추고 출연자 중에서 여성 출연자 중 하나인 유키 마오미 씨와 나이츠 멤버인 하나와 노부유키 씨가 부들부들하는 느낌으로 부자연스럽게 진동하고 다다다다다다다다 하는 전자음 같은 소리가 납니다. 이 상태가 15초 정도 지속된 뒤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광고로 바뀌며 방송은 종료합니다. 이번에는 아날로그 방송으로의 방송사고 장면입니다. 이때 일본에서는 2006년부터 디지털 방송과 아날로그 방송을 혼재하게 했고 2011년에 아날로그 방송을 폐지하며 모두 디지털 방송으로 바꾸게 되죠. 그래서 이 당시에도 두 가지의 송출 방식이 혼재했었습니다. 그래서 더 무섭다고 여겼던 게 같은 날 같은 시간의 장면을 아날로그 방송으로 봤던 경우에 일어난 방송사고입니다.
この放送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
지금 보시는 게 아날로그 방송에서의 사고가 녹화된 건데 5초 정도 부분부터 유키 마오미 씨와 하나마 노부유키 씨에게 전염된 듯 다른 나이츠 멤버인 츠치야 노부유키 씨가 부들부들 떠는 것처럼 되면서 화면색이 이상하게 변해가죠.
この放送はご覧 のスポンサーの 提供でお送りしまし た。
그러면서 화면 왼쪽이 서서히 검게 되어가고 마지막으로 화면에 붉은 선이 떠올라옵니다. 다다다다다다 하는 소리가 계속 나오는 건 디지털 방송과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사람들이 무서워했던 건 마지막으로 떠오른 어떤 모양으로 마지막에 빨간 글씨로 죽을 사자라는 한자가 생겼다. 저주에 주라는 글자가 보였다. 라며 인터넷상에서도 의견이 분분했었죠. 방송 직후 오모이키리 돈 방송사고는 왜 일어났는지 뭔가 불길한 일의 전조는 아니냐며 인터넷에선 난리가 났었습니다. 여기선 당시 회자했던 방송사고 원인이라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1.
この放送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 お送りしました。
심령현상이다. 서서히 퍼져가는 화면 왼쪽의 검은 그림자 같은 게 사람의 그림자로 보인다. 이어폰으로 소리를 듣다 보면 광고로 들어가기 직전에 아하하 아하하 하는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렸다. 그래서 이 방송사고는 심령현상이라며 쉬쉬거렸습니다. 특히 투채널 오컬트 게시판 등에서는 이 방송사고 영상을 보고 나서 계속 머리가 아파. 이걸 봤던 지인이 교통사고가 났다고 해 라는 글들까지 올라올 정도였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여름방학 중이라 평소와는 다른 시청자층을 불러 모았을 가능성도 있어 조만간 방송에서 심령특집을 내보낼 예정이라 그 광고나 화제를 불러 모으기 위해 의도적으로 이런 영상을 내보냈을지도 모른다 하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2004년인가요? 우리나라도 비슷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MBC 심야 스페셜이라는 방송이 있었는데요. 7월 26일 월요일 21세기 밀크 사이언스라는 소재를 달고 밤 12시 55분부터 방송했던 이 프로 도중 그리 직접 본 사람들은 많지 않겠지만요. TV 켜놓고 졸다가 아마 시겁해서 빤스 적신 분들은 많았을 겁니다. 이 동영상도 잠시 보고 가시죠.
이 건강영향조사의 결과는 국민을 위한 보건정책을 수립한
진흥원이.
2. 8월 6일이라는 날짜도 화제가 된다. 오모이키리 돈에서 방송사고가 났던 8월 6일은 나가사키에 원폭이 투하된 날입니다. 그래서 인터넷상에서는 원폭이 투하되어 거리가 한순간에 날아가는 모습으로 보인다. 오모이키리 돈이라는 프로그램명도 의미심장하다. 이게 한글로 해석하면 마음껏 쾅 이란 뜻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폭과 관계있는 방송사고 아니냐는 글도 난무했습니다. 또한 뉴스에서는 일반 시청자는 모르는 은어나 영상을 넣어 중요한 보도를 한정된 자들에게 전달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다 라는 도시 전설을 들고 나와 폭발을 연상시키는 방송사고는 조만간 북한에서 미사일을 쏜다는 메시지인 것이다 라는 의견도 있었죠. 물론 쏜 적은 없습니다. 3. 아즈텍의 제단. 아즈텍의 제단이라는 것은 본 사람들은 반드시 저주받는다, 불행해진다는 사진을 말합니다. 아즈텍 제단이라는 건 특정한 한 장의 사진에 대한 호칭이 아니라 붉은 빛과 함께 항아리나 제단 같은 게 찍힌 사진을 통틀어 아즈텍 제단이라고 부르며 촬영된 장소나 시대는 상관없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아즈텍 제단 중에서도 유명한 한 장의 사진입니다. 봐도 저주받은 사람은 없다고 하니 안심하시길 바랍니다. 아즈텍 제단은 현상해야만 하는 필름 카메라로 찍은 사진에서만 나타나는 현상으로 감광 필름을 사용해 찍으면 반드시 이런 사진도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필름에 이미 빛이 들어간 부분에는 붉은 빛이나 그림자 같은 얼룩이 생기기 때문에 어디서 찍어도 똑같이 심령사진 같은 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나 이런 트릭이 밝혀지기도 전에 아즈텍 제단은 도시 전설로 침투하고 말아 오모이키리 돈 방송사고도 아즈텍 제단과 닮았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면서 방송을 보고만 사람들은 저주를 받는다는 말이 돌았던 겁니다. 오모이키리 돈 방송사고는 직후에 방영되었던 정보 라이브 미야네야에서도 사과 방송을 했었고 나중에 발매된 주간 문춘에서 방송기기의 트러블이 원인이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모이키리 돈 방송사고는 현재에도 자주 인터넷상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원인을 알았다고 해도 너무 섬뜩한 것과 디지털과 아날로그 방송에서 일어나는 현상이 너무 다르다는 것입니다. 지상파 디지털 방송이 전국적으로 시작된 2006년부터 아날로그 방송이 끝나는 2011년까지의 사이에 일어난 방송사고라는 점 그 자체가 드물고 같은 오류라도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 있는지 그런 점에서 시청자들은 놀라게 된 거죠.
그럼 이번에는 오모이키리돈이 왜 검색하면 안 되는 단어인가에 대해 잠깐 고찰해보고 지나가실게요. 제일 큰 이유는 검색하면 바로 그 사고 동영상과 정지 화면이 상위에 랭크되기 때문입니다. 방송 직후에 요미우리 TV 내에서의 트러블이 원인으로 일어난 사고라고 공표되었지만 그래도 밤에 혼자서 보면 무섭다라든가 생리적으로 공포를 느낀다 라는 소리들도 많기 때문에 무서운 걸 싫어하는 사람은 검색을 피하는 게 좋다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오쌍 까망베르라는 단어도 검색해서는 안 되는 단어로 꼽히고 있는 일도 있습니다. 오쌍 까망베르란 이 피자 광고를 말합니다.
夏のピザーラは
フランス産カマンベールを乗せたら Très bien!
フランス産カマンベールと4種ハムのピザ。ピザーラお届け。地球メンズついてくる。
들어보시면 아실 수도 있겠는데 처음에 여자 아이돌들이 나오고 바로 치즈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남성 멘트가 프랑스산 까망베르 치즈라고 합니다. 여기서 프랑스산이란 프랑스산을 뜻하는 거죠. 그런데 들리기로는 오쌍 까망베르로 들립니다. 오쌍, 아저씨, 아재 까망베르라고 잘못 듣게 되는 겁니다. 저도 아재지만 어딘가 개 더러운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이 통칭 아재 까망베르 광고가 바로 그 방송사고 뒤에 따라 나오고 있었죠.
この放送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
그 때문에 방송사고와 결부되어 유명해진 바람에 아재 까망베르, 즉 오쌍 까망베르로 검색해도 오모이키리돈 방송사고 영상이 올라오기 때문에 검색하면 안 된다는 것 같습니다. 오모이키리돈은 2010년 3월 26일에 1부, 2부 모두 방송 종료를 맞았습니다. 2009년 3월 30일에 시작되어 불과 1년 만에 종료한 것으로 정식적인 이유는 발표되지 않았는데 아무래도 시청률 저조로 조기 종영한 것은 아닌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조사해보면 요미우리 방송 지역인 칸사이에서는 2009년 5월 말에 이미 일부 방송을 종료하고 후속 방송으로 여행방송 재방송과 TV 쇼핑을 송출했다고 하네요.
평일 오전에는 집에 사람이 있는 경우도 적고 있다 해도 TV를 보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적은 시청자를 상대 방송국과 경쟁하는 것이라 방송 내용에 대한 연구가 요구됩니다. 그래서 2009년 하반기부터 일부를 오모이키리 퐁이라는 이름으로 바꿔 버라이어티 색깔을 짙게 만들고 2부는 정보방송으로 노선을 변경했습니다. 그러나 시청률도 낮았고 평판도 그리 좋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특히 2부에서는 당시 낮 방송의 대명사적인 존재였던 와라테 이이토모와 방송 시간이 겹치는 바람에 시청률 경쟁에서 이기기가 어려워 조기 종영을 했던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뭐 방송이라면 대충 이런 식으로 흘러간 듯하네요. 그런데 오모이키리 돈의 전 방송과 뒷방송에도 심령으로 인한 소동이 일어났던 건 모르셨죠? 실은 오모이키리 돈 이외에도 니혼TV 계열의 낮방송인 와이드쇼에서는 생방송 중에 몇 번이나 심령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몇 가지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1. 공호와 마루마루 오모이키리 테레비. 오모이키리 돈이 방송되기 전 1988년 10월 3일부터 2007년 9월 28일까지 평일 12시부터 13시 55분까지 니혼TV 계열에서 방송되었던 공호와 마루마루 오모이키리 테레비, 오후는 땡땡 마음껏 TV 라고 해석하면 될까요? 총 진행자인 미노 몬타씨가 시청자의 전화 상담을 받는 코너와 여름방학 기간 중에 특별 기괴 특집인 아나타노 시라나이 세카이, 당신이 모르는 세계 등의 인기 코너를 만들어낸 장수 효자 프로입니다. 그런데 이 방송에서도 당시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방송사고가 일어납니다. 화제가 됐던 건 1990년 7월에 방송되었던 것으로 오모이키리 나마댕화, 즉 생방송에서 전화 상담하는 코너에서 이미 사망한 일본 가수 미소라 히바리 씨의 유령이 나타났다는 소동이 일어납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그 유명한 괴담가인 이나가와 준지 씨와 아그네스 찬이라는 홍콩 가수, 켄트 길버트라는 평론가이자 변호사가 출연하였으며 유령 같은 게 찍혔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사진의 밝은 부분, 아그네스 찬 씨의 머리 옆 뒤쪽 부분입니다. 이곳을 확대해보면 출연자는 아무것도 모른 채 방송은 끝을 맞습니다. 그러나 니혼TV에 시청자들로부터의 문의가 폭주. 방송일이 미소라 히바리 씨의 일주기 직후였던 것도 있었죠. 미소라 히바리 씨는 1989년 6월 24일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히바리 씨가 나타났다 라며 큰 소동이 일어난 겁니다. 다만 너무 정확히 얼굴이 찍혀 있었는데도 섬뜩하다, 무섭다 라는 시청자들보다는 히바리 씨가 돌아봤다, 온화한 표정을 하고 있다 라는 목소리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에는 교와 난노히라는 오늘 날짜의 과거에는 무슨 사건이 일어났는지, 어떤 기념일이 있는지, 탄생화는 무엇인지를 소개하는 프로그램 내에 코너가 있었습니다. 교와 난노히는 오늘은 무슨 날이란 뜻이죠. 그런데 이게 방송사고의 원인은 아니었을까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방송사고가 일어나기 직전인 1990년 6월 24일 방송 안에 교와 난노이에서 히바리 씨의 죽음을 다루면서 그때 히바리 씨의 사진을 패널로 만들어 소개하고 그 패널을 치우지 않았기 때문에 화면에 나오고 만 건 아니냐 하는 고찰도 있었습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미소라 히바리 씨가 깊게 사랑을 받았던 걸 알 수 있던 방송사고였네요. 2. 히루난데스. 현재 오모이키리 돈의 후계자적 방송인 히루난데스에서도 2021년에 일어난 방송사고는 심령현상이다 라는 소문이 났던 일이 있습니다. 화제가 된 건 최신 설비를 갖춘 주택을 취재하는 코너로 거울 부분을 꺼내는 것으로 구부정한 자세가 아니라도 화장을 할 수 있다는 세면대를 소개하는 장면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사진처럼 시연하는 여성이 화장을 하는데 여성 본인은 오른손으로 화장 퍼프를 들고 얼굴을 통통 두드리고 있는데 어쩐지 거울에 비친 여성은 손을 거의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 동영상으로 잠시 보시죠. 뭔가 이상하긴 합니다.
楽な姿勢でメイクが可能。そのため特に女性に好評なんだそう。
촬영 현장도 모델하우스라 사고 물건도 아니었고 방송 내에서 일부러 그런 연출을 한들 뭔 메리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의미를 모르겠다, 섬뜩하다라는 말을 들은 겁니다. 다만 이후에도 문제의 장면에 대해 방송에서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는 것도 있어 이건 거울에 비치는 각도와 손이 옆이 아닌 앞뒤로 움직여서 일어난 눈의 착각이다 라는 설이 유력시 되고 있습니다만 전 모르겠네요. 여성 본인의 모습은 비스듬하게 뒤에서 촬영되기 때문에 손의 움직임을 확실히 알 수 있는데요. 거울상에서는 손이 정면에 와 있기 때문에 움직임을 확실하게 확인 불가능해서 그런 거 아닐까라는 소리인 거겠죠. 그러나 저는 정말 모르겠습니다. 무섭습니다.
3. 정보 라이브 미야네야. 오모이키리돈 다음 방송이기도 하고 현재도 평일 13시 55분부터 방송되고 있는 정보 라이브 미야네야. 이 방송도 생방 중에 유령이 찍혔다며 난리가 난 적이 있습니다. 문제가 되었던 건 2014년 7월 6일 방송으로 글씨가 쓰여있는 패널 아래 틈에 출연자 이외의 인물의 얼굴이 들어가 있습니다.
その第 三者機関が入りますと、実際 に今のような場合に、これおかしいんじゃないか、こ れはどうなんだということをで すね、チェックしていくことになると思うんですね。
꼼짝도 하지 않고 카메라를 가만히 바라보는 수수께끼 인물에게 인터넷상에서도 눈이 마주쳤다, 생기가 없다, 무서워 라는 글이 쇄도.
ですからこれは非常に大きなポイントだと思います。
너무 난리가 난 바람에 그 다음 주 방송에서 미야네 세이지 씨가 그것은 젊은 AD가 실수로 찍힌 것뿐입니다 라고 변명할 정도였죠. 그러나 이것으로 일단락되는 일 없이 그 후에도 수수께끼 얼굴의 정체에 대해서는 여러 추측들이 난무했으며 일간 대중의 취재에서는 어느 예능 관계자가 이렇게 말했다는 기사를 냅니다. 확인해봤더니 이상합니다. 그 남성 AD는 쌍꺼풀이 아닌 수수한 얼굴. 그런데 그 패널 밑에 비친 얼굴은 뚜렷한 쌍꺼풀에 눈썹도 짙고 본인보다 얼굴이 훨씬 창백합니다. 그러니까 남성 AD는 소동을 일단락 짓기 위해 대역을 명받은 것에 불과하다는 추측이 돌고 있습니다. 라는군요. 현재도 오모이키리돈 방송사고는 봤던 이들에게 트라우마가 되어 화제가 되는 경우가 있지만요. 최근에도 인터넷상에서 전설이 된 방송사고는 계속 탄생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는 최근 방송사고 중에서 특별히 무서웠다고 여겨지는 것들로 오모이키리 돈처럼 원인 해명이 가능했던 것을 세 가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에현 TV 낚시방송인 더 히트에 순간적으로 나왔던 공포 영상. 이 사진은 2014년 8월 9일 미에TV의 지방방송인 더 히트에서 태풍 14호의 피해를 중계하던 중 한순간 흘러나왔던 겁니다. 방송 내에서는 사과도 설명도 없었기 때문에 방송 당일에 트위터나 인터넷 게시판에서 난리가 나 그 동영상을 보고 미에현 이외 지역 사람들로부터도 너무 무섭다, 무슨 상황이냐 라는 목소리가 들려왔죠. 후일 미에TV 공식 트위터 계정에서 공포 영상으로 퍼지고 있는 동영상은 전날 뉴스에서 소개된 유령의 집 영상입니다. 기계 조작 미스로 녹화하던 중에 영상 일부가 태풍 중계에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라는 발표가 있어 방송사고였던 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오카산토 이쇼, 예, 도시전설의 아이.
엄마와 함께라는 뜻의 오카산토 이쇼에서도 방송사고가 아니냐는 말이 나왔습니다. ETV의 인기 프로인 오카산토 이쇼에서 문제가 됐던 건 사진 안쪽에 찍힌 핑크색의 옷을 입은 어린이로 다른 아이들이 체조에 참가하고 있던 도중 거의 움직이지 않고 끝에 서 있었다는 사실. 그 다음 주에도 그리고 그 다음 주에도 같은 복장으로 같은 장소에 계속해 서 있었기 때문에 살아있는 아이가 맞냐, 귀신이냐 라는 소문이 났다고 합니다. 오카산토 이쇼에는 쭈그리고 앉아있는 남자애라는 도시 전설이 있고 그 내용은 스태프가 캐스팅하지 않았을 남자애가 매회 방송에 나와 항상 생기 없는 얼굴로 쭈그리고 앉아있다 라는 겁니다. 이 도시전설과 비슷해서 사진의 여자아이는 도시전설의 아이가 아닌가 하는 소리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 다만 오카산토 이슈에 출연할 정도 나이의 아이라면 체조에 전혀 참가하지 않는 아이나 뛰어서 돌아다니는 아이들이 있다 해도 이상하지 않죠. 차라리 자유로운 행동이 더 어울릴 것 같은데요. 게다가 체조 장면은 재방송이 많기 때문에 방송사고도 아무것도 아니고 단순히 도시전설과 연결해서 호들갑을 떨게 된 일반 방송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도시전설의 모델은 원래 자기였다 라는 남성도 실제하고 있습니다. 남성은 자신의 블로그에서 당시 일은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아도 아마 그 쭈그리고 앉아있던 아이는 나인 것 같다. 부모님도 내가 열흘 정도 참가했었는데 계속 쭈그리고 앉아만 있었다고 한다 라고 기재하고 있었습니다. トンネルズの皆さんのおかげでした. 톤네루즈의 여러분 덕분입니다. 라는 뜻. 2019년 10월에 방송되었던 トンネルズの皆さんのおかげでした 에서도 정체 모를 하얀 얼굴이 냉장고 뒤쪽으로 나와서 엄청 화제가 되었죠. 문제가 됐던 건 차차토 키친이란 코너로 킨타로 씨라는 일본 코미디언의 집을 치아키 씨가 방문하는 장면입니다. 이 동영상의 9초 부근에서 냉장고 뒤쪽에서 머리가 길고 창백한 얼굴을 한 누군가가 빼꼼 내밀고 들여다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장면은 SNS에서 큰 소동이 일어났고 대만 뉴스에서도 다뤄졌다고 하네요.
그러나 집주인 킨타로 씨에 의하면 수수께끼의 창백한 얼굴의 정체는 귀신이 아니고 방송 스텝이 찍힌 것일 뿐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스텝치고는 너무 창백한 거 아닐까요? 조명 때문에 그러나? 그리고 치아키 씨는 순간 이 인물과 눈이 마주쳤고 나중에 사람인지 아닌지 몰랐다. 일단 못 본 척하고 촬영을 진행하려고 했다. 라며 스텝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정말 귀신이라고 생각했다는 걸 고백했습니다. 아니 근데 전 귀신이 맞는 것 같죠 왜? 그럼 정리해볼까요? 지금까지 오모이키리 돈에서 벌어졌던 방송사고와 그 원인, 심령현상과 소동이 일어났던 당시의 모습 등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この放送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도 같이 조사했는데요. 아무쪼록 재미있으셨으면 좋겠네요. 하지만 아날로그 시대의 잔재라고 할까요? 이런 사고는 이제 거의 사라진다고 봐야겠죠. 아닙니다. 아니에요. 계속 이런 거 생기면 좋겠습니다. 전 재밌거든요. 그럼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